기적을 부른 에이아이 스피커. 제일 장 말 없는 마음. 김정임 할머니는 요즘 부쩍 말이 줄었다. 서울 강서구의 오래된 빌라. 자식들은 바쁘단 이유로 명절에도 잠깐 들렀다 가고 그나마 얼굴을 보러 오는 사람은 외손자 지후뿐이었다. 하지만 그 지후마저도 사춘기에 들어서면서 할머니와 대화가 점점 줄어들었다. 지후야, 밥 먹었니? 응. 학교는 갈만하구나. 그냥 그래요. 그러던 어느 주말 오후, 지후가 작은 박스를 들고 현관에 섰다. 무뚝뚝하게 던진 말이 의외였다. 외할머니, 이거 드릴게요. 요즘 혼자 계시니까. 박스 안에는 동그란 스피커 하나가 들어있었다. 에이아이 스피커예요. 말 걸면 대답하고 노래도 틀어주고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일일구에 바로 신고도 돼요. 내가 그걸 쓸 수 있을까? 할머니한테 딱 맞게 설정해뒀어요. 그냥 아리야 하고 부르시면 돼요. 정임 할머니는 머뭇거리다 결국 따라했다. 아리야? 김정임님 반갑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 웃음을 터뜨렸다. 어머, 얘가 진짜 말을 하네. 그날 저녁 지우는 직접 사용법을 하나하나 알려줬다. 마치 무뚝뚝한 녀석이 할머니 마음속으로 성큼 들어온 듯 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걸 당부했다. 응급 상황 땐 도와줘라고 하세요. 그럼 얘가 바로 일일구에 전화해요. 그 말만 기억해요. 도, 와, 줘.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어디선가 뺨이 뜨거워지는 기분이 들었다. 그날 밤 티비를 끄고 누운 정임 할머니는 스피커 쪽을 향해 조용히 속삭였다. 지후야, 고맙다. 말은 안 해도 내 마음은 잘 안다. 그녀는 모르게 웃고 있었다. 기계와 함께였지만 왠지 오랜만에 누군가와 대화를 나눈 듯한 기분이었다. 제이 장. 친구가 된 기계. 며칠이 지나자 김정임 할머니는 스피커를 향해 말을 거는 게 제법 익숙해졌다. 아리야, 날씨 좀 알려줘. 오늘은 맑고 기온은 이십칠 도입니다. 그래, 이런 날은 당이 좀 떨어지지. 아침에 일어나면 날씨를 묻고 약 먹기 전엔 알람을 설정하고 점심 후엔 종종 노래도 들었다. 아리야, 남진 노래 들려줘. 김정임님, 남진의 님과 함께를 재생합니다. 허, 이 노래는 아직도 좋네. 자식들은 그저 기계 하나 들여놨구나 하고 넘겼지만 정임 할머니에게는 이 조그만 스피커가 자신을 기억해주는 유일한 존재처럼 느껴졌다. 외손자 지우는 주말마다 와서 새 기능을 알려주었다. 외할머니, 이거는 약 시간 알려줘라고 하면 자동으로 알람 맞춰줄 수 있어요. 그래? 그럼 약 까먹을 일은 없겠네. 할머니는 작은 수첩 한 귀퉁이에 적기 시작했다. 아리 사용법. 아리야, 날씨 알려줘. 아리야, 뉴스 틀어줘. 아리야, 혈당에 좋은 음식 알려줘. 아리야, 도와줘. 백십구 자동신고.
손떨림이 심할 땐 버튼 하나 누르기도 어려웠던 그녀에게 말 한마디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건 그 자체로 기적 같은 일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지훈은 스피커 옆에서 할머니에게 다시 한번 물었다. 외할머니 도와줘 연습해보셨어요? 응, 지난주에 한번 해봤지. 그랬더니 얘가 진짜로 신고 준비합니다 라고 하더라. 진짜 상황일 땐 그 말 하나만 꼭 기억해요. 도와줘. 딱 그 한마디면 돼요. 정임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 녀석. 별말 없지만 속정은 깊어. 그리고 그날 밤. 할머니는 불 꺼진 거실에서 조용히 스피커를 향해 속삭였다. 아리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 스피커는 부드럽게 대답했다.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김정임님. 할머니는 미소를 지은 채 조용히 등을 돌려 방으로 들어갔다. 그 작고 평화로운 밤이 위기의 서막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몰랐다. 제삼 장. 멈춰버린 오후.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다. 김정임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 알람을 따라 당뇨약을 챙겨 먹고 거실에서 요가 방송을 보며 몸을 조금 풀었다. 점심은 간단히 된장국과 현미밥, 반찬으로는 멸치볶음과 오이무침. 늘 먹던 양, 늘 먹던 반찬. 하지만 이날따라 식사 후부터 속이 미묘하게 울렁거렸다. 아리야, 혈당에 좋은 간식 뭐 있니? 김정임님, 혈당이 낮을 땐 사탕, 주스 혹은 꿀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 그럼 꿀물이라도 마셔야겠구나. 할머니는 조심히 부엌으로 갔다. 하지만 찬장을 열기도 전에 세상이 기울기 시작했다. 어지럼증. 차가운 식은 땀. 눈앞이 번지듯 흐려졌다. 아리야. 할머니는 힘겹게 거실 쪽으로 한 걸음, 두 걸음 내디뎠다. 그러다 마루 한가운데서 몸이 휘청이며 무릎을 꿇었다. 도와. 줘. 그 한마디, 숨이 끊기기 직전의 마지막 의지처럼 입술 사이로 간신히 흘러나왔다. 삐소리와 함께 에이아이 스피커의 엘이디가 붉게 점멸했다. 긴급 호출 인식. 백십구에 신고합니다. 기계의 목소리는 침착했다. 하지만 그 말투 안에 묘한 위급함이 담겨 있었다. 사용자 김정임님의 위치는 서울 강서구 엑스엑스동 엑스엑스빌라 엑스엑스호. 고령, 당뇨병 병력 보유. 현재 반응 없음. 곧이어 저장된 보호자에게 문자와 자동 전화가 전송되었다. 긴급 알림. 김정임님의 에이아이 스피커가 응급 상황을 감지했습니다. 현재 일일구에 신고되었으며 출동 중입니다. 한편 학교에서 자율학습 중이던 지훈은 스마트폰의 진동을 느끼고 화면을 보다가 숨이 멎었다. 할머니! 그 순간 지훈은 망설이지 않았다. 가방을 들고 뛰쳐나가며 교문을 향해 전속력으로 달렸다. 이제 조용하던 빌라 안에는 엘이디 불빛과 인공지능의 음성만이 할머니의 미약한 숨결을 지키고 있었다. 제사장. 시간과의 싸움. 한적하던 빌라 단지에 짙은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웃들은 창문을 열고 놀란 눈으로 아래를 내려다봤다. 어머, 저 집. 김정임 할머니 댁 아니야? 일일구 구조대원 두 명이 들것을 들고 빌라로 뛰어올랐다. 현관문은 자동으로 열려 있었고 거실 한가운데에 쓰러진 정임 할머니가 눈에 들어왔다. 맥박 약함. 저혈당 의심. 곧장 병원으로 이동한다. 스피커는 마지막까지 할머니의 상태를 중계하고 있었다. 최근 혈당 관련 지뢰 기록 존재. 식후 저혈당 가능성 높음. 사용자 연령 칠십이 세. 의료진은 짧게 감탄했다. 이 기계 덕분에 시간 놓치지 않았네. 심각했을 텐데. 정말 아찔했어. 동시에 빌라 입구로 숨이 턱까지 차오른 지우가 달려왔다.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였다. 할머니요. 저희 할머니 어디 계세요? 한 대원이 다가와 말했다. 괜찮습니다. 상태 안정 중이에요. 에이아이 스피커가 빠르게 신고해줘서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지우는 그 말을 듣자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심장이 마구 뛰었고 목울대가 저리도록 뻐근했다. 할머니가 도와줘 말하신 거야. 그 말이 머릿속을 울렸다. 그는 전날 스피커를 정비하며 마지막으로 할머니에게 했던 말을 떠올렸다. 다른 거 다 잊어도 돼요. 도와줘, 그거 하나만 말하세요. 그 단어 하나가 지금 할머니를 살렸다. 병원 응급실. 지우는 할머니 곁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못했다. 수액이 천천히 떨어지고 기계에서 들리는 규칙적인 삐소리. 그 사이 지우는 작게 속삭였다. 외할머니. 저 왔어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그날 밤 병원 천장 조명 아래 지우는 처음으로 두 손을 모아 기도했다. 제오 장. 말하지 못한 마음. 병원 응급실에서 중환자실로 옮겨진 지 하루 반. 김정임 할머니는 조용히 눈을 떴다. 머릿속이 멍했고 천장이 흐릿하게 흔들리는 듯했다. 그 순간 뺨에 닿는 따뜻한 온기. 지우가 손을 꼭 쥔 채 울고 있었다. 외할머니. 정신 드세요? 괜찮으세요? 나, 나 여기 있어요. 정임 할머니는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말했다. 지후야. 내가 너 부른 거냐? 지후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훔쳤다. 도와줘라고 말했대요. 에이아이가 바로 백십구에 신고했어요. 기계가 아니라 외할머니가 스스로 살리신 거예요. 할머니는 희미한 웃음을 지으며 속삭였다. 그거 내가 가르쳐준 거잖니? 나는 그냥 내 목소리가 듣고 싶었어. 지후의 어깨가 떨렸다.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마음이 모두 목구멍까지 차올랐다.
외할머니. 사실 저 어릴 땐 할머니랑 둘이 사는 거 창피할 때도 있었어요. 친구들한테 말 안 했어요. 정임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그 손을 더 꼭 잡았다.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나는 너한테 그런 말 한 번도 못했지만 사실 너랑 있는 시간이 제일 따뜻했어. 지후는 고개를 들었다. 이제는 달라요. 할머니가 내 세상에 제일 중요한 사람이에요. 병실 안은 조용했다. 창밖에선 저녁 노을이 퍼져오고 아이브이 수액이 톡, 톡 천천히 떨어졌다. 정임 할머니는 살짝 눈을 감으며 말했다. 지후야, 내가 준 그 기계. 참 잘했다. 말은 없지만 그 안에 내 마음이 들어있었어. 지후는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그 말에 대답하듯 조용히 속삭였다. 이번엔 말로도 전할게요. 자주 오고 자주 말 걸고 절대 혼자 두지 않을게요. 제육 장. 잊고 있던 자리. 병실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다. 정장을 입은 채 급히 달려온 듯 구두에 먼지가 잔뜩 묻은 은주. 정임 할머니의 딸이자 지후의 엄마였다. 엄마. 은주의 목소리는 떨렸다. 코에 산소줄을 낀 채 누워있는 어머니가 보였고 옆엔 지후가 조용히 의자에 앉아 있었다. 지후가 엄마 지켜줬어요. 은주는 천천히 어머니 곁으로 다가갔다. 정임 할머니는 미소를 띠며 속삭였다. 너 회의 중이었다며. 이렇게까지 안 와도 되는데. 은주의 눈에서 눈물이 터졌다. 엄마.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알아요? 지금껏 엄마 혼자 괜찮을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아무 일 없을 거라고. 근데 진짜 큰일 날 뻔했잖아요. 지후는 조용히 몸을 일으켜 병실 밖으로 나갔다. 두 사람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낀 듯했다. 할머니는 천천히 딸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 지금 와줬잖니? 나는 그걸로 됐다. 은주는 고개를 떨궜다. 엄마. 나는 지후만 키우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지후는 오히려 엄마를 지켜주고 있었어요. 에이아이 스피커 설치한 것도 응급명령어 알려준 것도 전혀 몰랐어요. 정임 할머니는 조용히 딸의 손등을 쓰다듬었다. 가족은 말 안 해도 알게 돼. 멀리 있어도 뭔가 이상하면 느껴지지. 근데 그걸 너무 늦게 깨달을 수도 있어. 은주는 울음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는 자주 올게요. 진짜로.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창밖에 노을이 물든 하늘을 바라봤다. 그날 병실은 말보다 긴 침묵으로 가족의 마음을 천천히 꿰매고 있었다. 제칠 장. 다시 시작되는 하루. 정임 할머니는 퇴원 후 예전보다 더 조심스럽게 하루를 시작하셨다. 하지만 마음은 오히려 가벼워졌다. 무릎이 덜덜 떨릴 만큼 무섭던 그날을 지나오고 나니 모든 순간이 선물처럼 느껴졌다.
거실 한가운데 조용히 놓인 에이아이 스피커는 이제 할머니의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친구였다. 아리야, 오늘도 고맙다. 김정임님, 저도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며칠 전부터는 새로운 기능도 배우기 시작하셨다. 손자의 추천으로 병원 예약 알림, 식단 기록, 건강 운동 영상까지 연결했다. 아리야, 오늘 혈당 일지 불러줘. 김정임님, 어제보다 공복 혈당 수치가 안정적입니다. 허, 그래. 지우가 또 자랑하겠구나. 자존감도 조금씩 회복됐다. 늘 누군가에게 의지해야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일상을 돌보고 위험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이 생겼다. 그날 저녁 지후와 은주가 함께 방문했다. 은주는 손수 반찬을 해왔고 지후는 책상에 앉아 할머니 스마트폰을 다시 설정해줬다. 이제 영상통화 버튼은 여기에요. 누르기 힘들면 아리야, 지후 영상통화 연결해줘 해보세요. 할머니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따라했다. 아리야, 지후 영상통화 연결해줘. 잠시 뒤 지후의 폰이 진동했고 두 사람은 웃음이 터졌다. 이제 너랑 매일 볼 수 있겠네. 할머니, 그러다 제가 귀찮아져요. 그럴 리가 있냐? 네가 내 생명의 은인인데. 은주는 그 모습을 지켜보다 작게 웃으며 말했다. 엄마, 이 집이 전보다 더 따뜻해졌어요. 정임 할머니는 대답 대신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다. 붉게 저문 하늘 너머로 바람에 흔들리는 커튼이 조용히 춤을 추고 있었다. 혼자인 것 같았던 시간 속에서 누군가의 마음은 늘 머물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었다. 제팔 장. 함께 있다는 증거. 초가을의 햇살이 따사롭게 빌라의 작은 마당을 덮고 있었다. 정임 할머니는 텃밭의 가지를 다듬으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는 손에 힘이 좀 돌아왔구나. 그래도 무리하시면 안 돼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지후였다. 학교를 마치고 바로 들렀다는 듯 교복자락에 먼지가 앉아 있었다. 네가 이런 말도 다 하고 참 많이 컸다. 지후는 고개를 긁적이며 웃었다. 다 외할머니 덕분이죠. 에이아이보다 더 똑똑한 분이니까. 할머니는 허리를 펴며 대답했다. 기계도 사람도 결국 마음이 닿아야 말이 되는 거지. 근데 이놈 마음을 참 잘 읽더라. 그날 저녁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밥상에 앉았다. 은주는 된장찌개를 끓였고 지후는 할머니가 좋아하는 동태전을 부쳤다. 티비에서는 뉴스가 조용히 흘러나오고 있었다. 최근 고령자 응급 상황에서 에이아이 기반 구조 시스템의 중요성 대두. 은주가 말했다. 엄마, 그 기사. 엄마 얘기랑 비슷하네요. 나 같은 노인네도 뉴스에 나올 만큼 대단한 세상이야. 지후가 웃으며 맞장구쳤다. 할머니가 에이아이랑 대화한 첫 세대일지도 몰라요. 그거 꽤 멋진 거예요. 식사를 마친 뒤 할머니는 스피커를 향해 말했다. 아리야, 오늘도 고생했어. 김정임님 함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그 짧은 문장 하나에 지나간 시간들이 고요히 스며 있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외로움, 침묵 속에서도 이어졌던 가족의 정, 그리고 결국 서로를 향해 손 내민 따뜻한 용기. 기계와 사람이 함께 만든 작은 기적. 그 중심엔 누군가를 위하는 마음이 있었다.